아, 어.
플레이 오목 있고 메이플 오목이 있듯이.
그거 일단 삐부한테는 안 질걸?
음. 헐! 막 오, 승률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이랬어?
그건 아닌데 상대가 누군지가 중요하니까.
어, <laughs> 이렇게 도발을 알았어요.
이 정도는 도발도 아니지. 음.
도발 맞지?
당연한 거지 이거는.
와, 진짜 어이없다. 첫 번째 종목 오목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야투랑.
세 번째가 히트앤블로우지.
음.
우리 맞다. 그거 소원빵도 하는 걸로 하자.
음. 소원빵? 아, 그래?
어, 어.
그러면은 벌칙이 지는 사람은 이제 소원빵도 해줘야 되고 롤 닉네임도 바꾸고서 그 다음에 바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는 게임 하고 구독권 열 장, 아 맞아, 열 장까지.
구독권 열 장도. 어.
알차네 정말.
삐부, 어, 돈 많이 버셨나 보네. 그렇게 막 쓰시는 거 보니까.
아, 붕어야 고마워. 내가 이제 내기 전적이 빵이었거든?
어. 그럼 뭐 이번에도 빵이겠지 뭐.
근데 이번에 한번 이길 것 같아.
음.
<laughs> 건조?
권투나 하자.
아 그래. 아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
그러면 때리고 맞고 아!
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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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때리고 넘어가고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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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
아! 진짜 너무해. 아!
<laughs> 야, 이번에 느낌 좋다.
아!
어떡해. <laughs> 아 진짜 오목만큼 지고 싶지 않은데?
음.
오,
뭘 오야 이거 하지도 않았는데.
잠깐만, 머리를 굴려봐.
<laughs> 아니 헤네시스에서 오목 많이 했다며.
<laughs> 머리를 굴려봐. 난 헤네시스에서 하지 않고 큐플레이에서 많이 했어.
잠깐만.
어?
허허. 아니 뭐하지?
아 잠깐만, 바보야.
와 이거를.
뭐야, 왜 난 거기다가 너 짜고 진짜.
아니 대체 뭐하지?
진짜 뭐하고 있지?
뭐해?
잠깐만. <laughs> 아... 어.
허허. 뭐야?
<laughs>
어떻게 <laughs> 어떻게 했어?
야, 감블러 뭐하냐? 너 뭐하냐?
어떻게 했어?
대박이지. 안 보였지?
어, 하나도 안 보였어.
<laughs> 와, 대박.
<laughs> 아니 아직 안 줬. 어!
좋아, 내가 내가 해낸다.
와 진짜 흑돌이 사기네.
왜 내가 이겼어?
이거 왜 안 돼? 두면? 뭐 일 점은 주고 시작하는 거지 뭐.
아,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
A few moments later.
삼.
이건 육 야추를 노릴 겁니다.
와, 육, 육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.
자 이러면 큰일이 났네 아주. 어.
나 같으면 이로 갈아탔다.
음, 난 절대 아니지. 어 망했다.
내가 말했잖아.
이할걸.
이로 갈아타라 그랬잖아.
아 심지어 잘못 눌렀어. 이거 진짜 클릭 미스.
진, 너, 너, 너 돈 뭐해?
아, 나, 나 이해했다 하려고 그랬는데.
너 패작해? 혹시? 나한테 그렇게 내기가 지고 싶었어?
아니 나 진짜 이해하려고 그랬어.
<gasps> 세상에, 운바!
운 봐.
내 운바! 내 운바! 숙제 깨야겠다.
됐다. 게임 끝났어 이거.
아이, 손풀기, 손풀기. 첫 번이었죠, 이거?
아 쉽네. 쉬워 쉬워. 이지.
아, 쉬워? 아니야, 나 첫 번째 운에 다 쏟아
진짜 적당히 해. 진짜 거기까지 하라고.
와주셨나요, 혹시?
진짜 경고야. 그냥 스스해.
에이, 한 번 기회가 남았는데 어떻게 던집니까? 아니! 역시 젠장! 나?
그 옆 사람이 알아서 줬으니까 저 야추 주세요. 웬만하면 육야추로 부탁드릴게요.
응, 아니야. 음.
어.
어? 잠깐만, 삼 잘 떴네. 어,
오!
아, 이걸 안 줘?
와, 휴.
이걸.
어? 아이고.
어이가 없다. 아니, 너무 퍼주는 거 아니야 이거?
<laughs> 아이고.
이거 주사위 굴리는 사람 삐부 팬이지?
<laughs> 아니야.
에바 아니냐고. 오케이, 숙제합시다. 숙제합시다. 오, 오.
어. 일, 이, 삼, 사. 에? 어? 에? 에? 어? 일, 일 챙겨놓은 거 아니었어?
일을 왜 챙겨?
묘수인가? 잠깐만, 내가 모르는 가, 각이 있는 건가?
그냥 옷 뽑으면 되잖아.
음.
그냥 옷 뽑으면 되잖아. 아, 망했다. 확정수도 왜 버리냐고요?
이.
아, 몰랐으니까. 알았으면 안 버렸겠지.
아! 야, 진짜! 야! 역시. 아.
오케이, 한 번 더 기회 주셨다.
에이.
어이가 없네.
그래도 스스네. 그치만 삼 해줘.
호호.
어? 아니면 삼 야추? 삼 점짜리가 세 개가 떴는데 이걸 버려?
음, 조용히 해. 잠깐만. 안 되겠다.
음.
이거 초이스 노리자. 초이스야, 초이스. 나이스!
와!
이거지!
오, 좀 사기,
그냥, 그냥 바로 말문이 턱 막혔죠? 음.
어, 사기 좀 치질 않네. 적어도.
간다. 이번에 뭘 노릴까?
음.
야추도 괜찮고. 어, 오숙제. 어, 오케이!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
근데 오 세 개도 무난하고, 뭐.
아니야, 다섯 개 노려야지. 어, 이걸!
그, <laughs>
이걸 돌아? 와, 어이가 없네. 숙제는 하겠다, 이러면. 너무 무난하다.
완전 좋나요? 완전 좋나요? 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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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얘 좀 어이가 없긴 해. 얘 진짜 주사위 돌리는 사람 삐부 팬이라니까? 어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
아,
너무 욕심 아니야?
음,
사 하면은 폭 하나 풀아 노릴만한데.
아니 이게 원래
이거를, 와, 이거를 숙제각을 노려? 음, 망했죠? 초이스도 하셨는데요?
그래도 갈 건데?
무슨 각을 보는 거지?
에. <laughs>
뭐야? 이걸 던져준다고?
아니 근데 한 개는 버리는 카드였어. 음.
전판 일 점 차이로 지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일, 이, 삼, 오. 육분의 일? 두 번 돌릴 수 있어. 음, 잠깐만, 이거 망하면 나 뭐 해야 되지?
그냥 나서 버려야지 뭐 어떡해.
아,
할만하긴. 개똥이었죠? 그거야. 나서 버려줘. 나 줘.
아, 근데 나 사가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? 슬슬 좀 짤, 나도 좀 후달려.
휴, 히유, 운바, 내 운바.
아, 저 이제 야추 때문에 졌다 진짜.
음. 어?
에이, 이건 좀 아니다.
<laughs>
옆집 풀어줬으니까 야추 주세요, 제발요.
어림없는 소리.
아이, 근데 어떻게 첫 술에 배불러.
안전하게 천천히 쌓자, 천천히.
음. 오, 차곡차곡 사가야지. 사가자. 뭘, 뭘 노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괜찮아. 천천히.
아니 그만 사기쳐. 어떻게 맨날 주사위 굴리면 세 개가 나와.
<laughs> 천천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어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어떡해.
이런 판도 있는 거지? 묻힌.
좋아, 좋아, 좋아. 안 좋아.
<laughs> 안 좋아, 안 좋아.
죽었다. 망했다.
삼, 사, 오 가자. 나도 한번 뜨긴 해야 돼, 근데.
어? 와, 깜짝이야. 와, 나 일, 이 나온 줄 알았네.
근데 이 일이나 육이 나와야 돼.
일 나오면 진짜 에바야. 육, 육, 육. 어?
오케이, 나이스, 다행이다. 휴, 나 진짜 와, 잠깐만. <laughs> 진짜.
따라잡았다. 어, 따라잡았다.
제발, 제발, 제발.
이러면 내가 숙제 굳이 안 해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아니야? 사, 세 개만 떠도 이긴다, 맞죠? 사, 세 개만 떠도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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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뜨지 마라, 뜨지 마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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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.
어? 저 무릎 꿇었어요. 제발, 제발, 닌텐도 있는 저 있는 방향으로 저를 나이스!
안 돼!
잠깐만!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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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, 제발, 제발.
하나만. 안 돼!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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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 마지막에 웃는 자는 나였다. 삼만 떠주면 돼.
아니, 솔직히 일 점 차는 에바잖아. 어?
다행이다. 일단 삼 가져가고 오래?
어? 어?
<gasps> 와, 잠깐만, 라스까지? 라스를 가자.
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육? 오? 오?
근데 이건 라스 수수도 아닌 것이.
약간 큰일 난 것 같긴 해, 이거. 일 아니면 오, 일 아니면 오.
오.
진짜 적당해야지.
아니, 그래도 버릴 숫자 있네. 다행이다.
이런 운빨, 그냥 운빨 망게임 부조리함을 내가 실력으로 이겨봐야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육만 가져가자.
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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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오, 십이 점 밖에 안 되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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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진짜 운도 없다.
아니야, 이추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야추는 진짜 미친놈들이 하는 거예요. 저거 말이 안 돼요.
지금이라도 노선을 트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.
고마워, 삐부.
<laughs> 참, 가자.
고마워.
아이, 몰라.
짜자잔.
에, 존망게임.
다행이다. 휴. 아휴, 아휴.
어? 드디어 나한테도?
어, 잠깐만, 사, 세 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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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어, 자, 어, 포카?
어, 다행이다. 숙제면 나는 진짜 나 상체 쪽으로 간다.
<laughs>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<laughs> 잠깐. 어, 어,
<laughs> 어떻게 이래? 진짜 말이 안 되잖아. 이 게임 신고한다.
붕어, 붕어 정신 나갈 것 같죠? 붕어 지금 미쳐버리죠? 정신 나가죠? 정신 나가죠?
이 게임 진짜 신고한다.
정신 나가죠? 정신, 정신 나가죠?
끝나고 나서.
정신 나가죠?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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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다시, 다시, 다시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돌려. 어, 일 뜰 것 같아. 야, 아니야, 아니야.
실력으로 이겨봐야겠다.
어떤 벌칙 하면 좋을까?
이건 무난하게 풀어 잡는 게 맞아.
욕심 부리긴 해야 돼, 지금.
이거 삼분의 일로 풀어가는 게 맞아, 진짜로.
투는. 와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붕어. 무슨, 뭐 하면 좋을까, 벌칙을?
가능성은 있어.
어, 맞아. 야추가 오십 점이야.
가능성은 있어.
와. <laughs> 잠깐만.
아,
이, 삼, 사, 오, 육? <laughs> 아니야, 여기서 주사위 뭐든 세 개가 딱 뜨면은 오냐, 육이냐.
복가가 왜 지금 나와요?
와, 정말 손에 땀이 나는 경기였다. 아이고, 아이고, 오늘 삼 라운드 하기로 했는데 일단은 뭐 이 라운드 가볍게 이겼으니까 우리 붕어가 뭘 하면 좋을까?
가엾고 딱한 자로다.
<laughs>